자, 전면부에 일단 보시면 웬만한 파츠들이 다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kidney grille 역시 됐어. 나 이거 사진만 찍고 끝내자. 안녕하세요. BMW 스토어의 조민혁 팀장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아주 샌 노란색의 그 M135i 온라인 에디션이 있는데요. 요번 출고 고객님은 참고로 오렌지를 정말 좋아하는 오렌지 성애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전 차량 같은 경우도 BMW 3 시리즈 330i를 타셨는데 선셋 오렌지라고 해서 오렌지 컬러였어요. 요번 신형 135i도 이제 구매를 하시는데 요거 역시도 오렌지로 출고를 하셨습니다. 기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BPS 중고 매입 사업부에 좋은 가격에 넘겨지면서 저희 신차를 구매한 케이스라 신차 출고도 빨랐고 뭐 트레이드인 지원금 3%, 재구매 2%까지 해서 총 5%의 할인 받아가시면서 좋은 조건으로 1 시리즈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M135i 정규 모델이라 조금 디자인적으로 차별화된 점이 있어서 몇 가지 좀 안내 드릴 텐데, 자, 전면부에 일단 보시면 웬만한 파츠들이 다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kidney grille 역시 됐어. 나 이거 사진만 찍고 끝내자. 1 시리즈 중에서도 이제 온라인 샵에서만 파는 에디션 모델인데 사실 거기서도 재고가 남아있는 차종이었어요. 대신에 제가 할인 좀 많이 해드렸고, 이분은 또 오렌지 성애자이기 때문에 바쁘다.
음.
오늘은 출고가 총 4대가 있는 날이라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돼요.
오늘도 많이 챙겨주시는 것 같은데요.
당연하죠. 이분 대구에서 올라오셨는데. 자, 일단 등록증 챙겨드리고, 고객님이 또 블랙박스랑 뭐 다른 작업들도 예약을 해놓으셔서 지금 좀 빨리 가봐야 되는데, 일단 측면부를 보면 뭐가 다른 것 같아요? 일단은 요 블랙 하이 glossy M135i 정규 모델을 제가 출고를 많이 해봤는데 요 부분이 블랙으로 안 들어가요.
음,
그냥 알루미늄 무광으로 들어가는데 요게 이제 블랙으로 들어간 점.
음,
자, 그 다음에 휠이 엄청 크죠. 19인치고 이제 블랙이랑 무광 크롬이랑 적절하게 섞인 대형 휠이 들어가서 차가 확실히 커 보여요.
음,
사이드 스커트에 이렇게 블랙으로 처리가 됐죠.
음,
그 다음에 전면에 오시면, 자, 기본 정규 모델 같은 경우는 여기가 세룸 그레이로 들어갔는데 블랙으로 다 들어갔어요. 블랙으로 들어가고 그릴도 다 블랙으로. 그 다음에 역시 엠블럼, 그 다음에 후반부에 사이드 스커트랑 동일한 재질의 에어 splitter라고 하는데 차체가 조금 더 낮아 보이고 조금 더 넓어 보이는 느낌? 차량을 좀 바쁘게 준비를 해봤는데 고객님께서 이제 또 추가적인 뭐 블랙박스랑 이런 작업을 해야 돼서 지금 차량을 제가 빨리 1층으로 좀 빼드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출고기는 이렇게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